친구를 보내고 왔습니다. 저희 학교 안 보이시겠지만 학교고요. 자, 제가 안녕하세요. 저는 유미입니다. 뿌이. 제가 칠십 명이 됐는데요. 이런 공약을 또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그냥 공약을 좀 정하려고 하거든요. 공약이 뭘로 할지 모르겠어요. 음, 공약은 제가 생각하는 거는 그거거든요. 그, 어, 어, 제주도 가가지고, 어, 제주도 가가지고, 그, 그, 아, 아, 모르겠어. 너무 추워가지고. 제주도 가가지고, 거기에서, 음, 음, 그, 하라는 거거든요. 다 아니라. 제가 백, 백 명 공약을 제주도에서 그 백 명 축하해! 이렇게 말하는 건데요. 어, 백 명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못 가거든요. 그리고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찍었습니다. 와! 브이로그 찍어가지고, 아, 근데 너무 춥네. 여러분, 날씨가 너무 춥죠? 저 완전 춥거든요. 근데 제가 숨이 조금 막히는 게 너무 건조해요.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찍어가지고 정말 감사합니다. 칠십 명 된 거 너무 축하합니다. 그리고 그 구독자 애칭을 정하려는데 그 구독자 애칭이 그, 그, 어, 잠깐만요. 제 구독자 애칭이 그 미둥이들, 두 번째 미루들, 세 번째 윰윰이들, 네 번째 민미들, 음, 이렇게 하려고 하거든요. 거기에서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뭐 할지, 뭐 할지 정해주세요. 악플은 절대 안 됩니다. 악플하는 순간 신고당해요. 저도 싫고 님도 싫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집으로 가고 있는데 너무 추워요. 브이로그를 찍고 있는데 너무 추워요. 사진 한 장 찍을까요? 찰칵, 아 찰칵, 아 찰칵.
키읔. 다행히 뒤에 오는 사람은 아무도 없네요. 다행이다. 그리고 제가 그 이백 명이 되면은 큐 앤 에이를 하지는 않고 큐 앤 에이는 일만 대 해야겠죠? 아니면 천 대? 천 명대 해야겠죠? 이백 명 너무 적으니까. 근데 제가 일반인이라고 잠깐만요. 저 사람 전화 와가지고 잠깐만요. 저 너무 추워요. 다 전화를 다 끝내고 왔습니다. 제가 조만간, 제가 조만간 그 좋아요는 많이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제가 사람이 있는 공공장소에 있기 때문에 좀 조용히 말해야 됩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가, 좋아요가 삼십이 되면은 또 브이로그 이 탄을 찍을 겁니다. 와. 제가 좀 감기 기운이 있거든요. 좀 이해 좀 해주세요. 아, 그, 지금 신호등이라서 잠깐만요. 잠깐만 앞에만 보고 갈게요. 차가 저한테 와가지고 제가 부딪힐 뻔했잖아요. 아, 겁나 추워요, 진짜. 여긴 좀 따뜻한데? 어? 제가 할 말은 브이로그를 찍었단 말입니다. 오이. 지금 엄마가 우리 앞에 있는데요. 잠깐만요. 잠깐만. 저희 엄마가 바로 앞에 있거든요. 그래서 폰을 금지당할 것 같아가지고 조금만 가만히 있을게요. 자, 엄마가 와가지고 저는 시나모롤 귀를 달았습니다. 왜 웃니?
아, 귀여워.
암튼 엄마 목소리 다 공개된다.
아, 안녕하세요. 전 페메킹이에요.
<laughs> 아니, 지금 인도예요. 예삐. 말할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예쁜 풀, 예쁜 풀. 어, 귀여워.
너무 춥네요.
저기 앞에 강아지가 있었거든요. 강아지가 바로 앞에 있었거든요. 근데 너무 귀여워요.
너무 추워요. 내일은 따뜻하길.
겁나 추워요. 네.
겁나 추워.
저 시나모롤 귀 달고 왔어요.
오늘 마스크를 안 하고 가서
어.
콧물 잘잘.
아이, 뭔 소리야. 감기에 걸려가지고 이해 부탁드린다고 제가 말했잖아요, 엄마. 지금부터 우리 엄마의 이름은 헬메킹입니다.
헬메킹 아니고 헬메킹 이렇게 해야 돼.
예. 오늘은 집, 집에 다 와가지고 브이로그를 조금 짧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짧게. 빠이빠이.